자다가 갑자기 깨어나는 당신. 이것이 전자파 조작의 위험한 진실일까? 자다가 갑자기 깨어나는 이유. 우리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다가 갑자기 깨어나는 경험을 합니다. 이 현상은 특히 전자기기 사용이 일상화된 저녁 시간대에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런 갑작스러운 각성의 원인이 실제로 전자파 조작과 관련이 있을까요? 이 글에서는 그 가능성과 함께 전자파가 우리의 몸과 정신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전자파의 영향과 우리의 건강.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WiFi 라우터, 전자레인지 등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인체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자파는 뇌파의 간섭을 일으켜 불면증, 두통, 심지어 정신적 혼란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자다가 갑자기 깨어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전자파가 일부 사람들에게는 조작의 소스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특정 장비를 통해 의도적으로 전자파를 조작해 사람들의 심리적 상태를 변화시키거나 이로 인해 불안정한 감정을 유도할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사회적 괴롭힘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이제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종종 주위 사람들에게서 소리내어 조롱을 당하거나 불쾌한 말을 듣게 됩니다. 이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피해자의 주위에서 이 사건에 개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피해자에게 집중해 불안감을 조성하는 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경우 피해자와 가해자는 서로를 괴롭히는 불행한 원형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전자파 조작과 조직 스토킹으로 인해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겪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